찌는 듯한 폭염, 미세먼지로 뒤덮인 뿌연 하늘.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미래의 젊은 노벨상 인재들이 한자리에 모여 지구를 구하라는 특별 미션을 받았다고 합니다. 엉뚱한 창의력과 상상력으로 지구를 지키는 특별 프로젝트, 그 열띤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긴장감이 가득한 얼굴로 자신의 순서를 초조하게 기다리는 학생들. 이들이 모인 이유는 바로 그룹이 주최하는 청소년 과학경진대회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 이천십육 본선 경연의 현장인데요. 한화인재경영원에서 진행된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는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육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그룹의 대표적인 교육기부 사회공헌 프로그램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올해 대회는 Saving the Earth라는 주제를 가지고 에너지, 바이오, 기후변화, 물 등의 글로벌 이슈에 대해 지난 삼월부터 약 육 개월간 예선이 진행됐다고 하네요. 이날 본선 경연에서는 예선을 통과한 서른 개 팀 학생과 지도교사를 비롯해 대학 교수, 그룹 제조부문 계열사 연구원으로 구성된 심사위원단이 참석했습니다. 학생들은 연구 결과에 대해 발표하고 토론과 질의응답을 진행했는데요. 기대 이상의 전문적인 연구 주제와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자신감 있게 발표하는 아이들의 모습에서 과학 연구에 대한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실험을 하면서 학교에서 이론적으로만 배웠던 내용을 직접 구현을 하다 보니까 아, 이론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구나. 대회장에 와서도 다른 사람들의 여러 아이디어를 들으면서 이런 무궁무진한 연구가 많이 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제 꿈이요. 한화케미컬에 입사하는 건, 거예요. 그래서 <laughs> 한화, 한화에 대해서 잘 알아보던 중에 고등학생 신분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과- 저희가 실험을 해서 대회를 참가하는 거기 때문에 어, 사이언스 챌린지에 대해 알게 되었고 그래서 어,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는 지난 육 년간 총 사천백이십이 개 팀, 팔천이백여 명의 고등학생들이 참여했고 올해 총 상금만 이억 팔천만 원으로 명실공히 국내 최대 규모의 청소년 과학 영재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은 것 같아 뿌듯하네요. 지난 이십육일 오후 여의도 육삼 빌딩, 대망의 우승자를 가리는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 이천십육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날은 그룹 제조부문 계열사 대표 이사단도 참석해 자리를 빛내줬습니다. 모두가 최선을 다해 노력한 만큼 얼굴에는 걱정과 기대가 가득한데요. 드디어 영예의 대상이 결정되는 순간
대상팀은 실험식 씨에이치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창원과학고등학교의 실험식 씨에이치팀이 수상의 영광을 안아 사천만 원의 장학금과 해외 탐방 프로그램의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지금 이 순간 얼마나 기쁠까요? 아이들이 흘리는 행복의 눈물에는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있지 않을까요? 박청훈, 최이현 학생이 한 팀을 이룬 실험식 씨에이치팀은 바이오 분야를 이슈로 우포늪 버드나무를 위한 친환경적 방제 방법 개발이라는 독창적인 연구 주제를 통해 대상을 거머쥐었습니다.
이 사이, 사이언스 챌린지 덕분에 화학과의 길이 좀 더 깊어진 것 같고 사이언스 챌린지 우승을 발판 삼아서 한번 최초의 노벨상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고등학생이 어떻게 이렇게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역시 미래 노벨상 수상을 꿈꾸는 과학 꿈나무답네요. 대한민국의 미래과학을 이끌어갈 인재를 발굴하고 육성하는 청소년 과학영재 양성 프로그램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 미래의 젊은 노벨상 수상자로 성장해 나가길 기대하며 앞으로도 태양을 닮은 우리 아이들의 에너지를 응원합니다.